안녕하세요. 포토샵 데이트의 김기덕입니다. 이번 시간에 공부해 볼 내용은 밝기, 명암 대비, 채도, 색 중에서 밝기에 관련된 부분을 좀 더 집중적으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밝기, 명암 대비, 채도, 색 이 네 가지를 공부해 봤는데, 일단 밝기를 조절할 때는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레벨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레벨을 열어서 이 오른쪽 끝이 비어 있다면 콘트라스트를 조금 올려주기 위해서, 명암 대비를 좀 올리기 위해서 오른쪽 슬라이더를 이 그래프 끝쪽에다가 옮겨주는 게 좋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슬라이드를 이용해서 전체적인 밝기를 조절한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곡선을 이용해서 콘트라스트를 조금 높여주기 위해서, 명암 대비를 좀 높여주기 위해서 128 부분에 점을 하나 찍고, 그리고 192 쪽을 올려주고 64 부분은 내려주고, 이렇게 하면 전체적으로 콘트라스트가 올라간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채도를 올리기 위해서 활기라고 하는 새로운 채도를 사용해서 활기를 좀 올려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색상 균형을 이용해서 전체적인 색상의 균형을 조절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전체적인 네 가지 밝기, 명암 대비, 채도, 색. 제가 이 밝기, 명암 대비, 채도, 색을 계속 강조하는 이유는 저한테 포토샵을 배우신 분들은 이것만큼은 진짜 머릿속에 쏙 박히도록 제가 계속 강조하는 겁니다. 밝기, 명암 대비, 채도, 색. 이렇게 네 가지를 조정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했어요. 결국 이 네 가지 안에서 다 파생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첫 번째 레벨을 이용해서 밝기 조절을 했는데, 그러면 과연 얼마나 밝기를 조절해야 되는지, 뭘 보고 밝기를 조절해야 되는지. 요즘 시대에는 대부분의 모니터들, 그래픽카드, 포토샵 성능들이 다 좋아서 진짜 눈에 보이는 대로 해도 크게 이상이 없을 겁니다. 근데 제가 포토샵을 처음 시작할 당시 1995년도 그때는 모니터에서 보이는 대로 프린트가 나오는 그런 시스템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그때 포토샵을 공부하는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했었냐면, 무조건 수치를 알아야 된다. 수치를 배워라. 수치를 외워라. 이렇게 얘기했었어요. 그러면 그 수치가 뭐냐? 여기 정보 패널에 있는 이 수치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당시에는 이렇게 이제 갖다 대면 왼쪽에 지금 RGB 수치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RGB 수치를 외웠었어요. 그래서 어린 아이들은 190에 168에 132 뭐 이런 식으로 RGB 수치를 그냥 외워버린 거였어요. 이렇게 외우는 거는 도움이 전혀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지금도 외우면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구구단 외우는 이유는 그냥 여러 번 더 하면 되지만 외우면 빨라지잖아요. 지금도 외우는 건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그렇지만 이 RGB 수치를 보고 밝기를 판단하는 게 사실 쉽지가 않아요. 이 RGB 안에는 밝기와 색상이 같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걸 외운다는 건 두 개를 동시에 외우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한테 필요한 거는 제일 첫 번째로 중요한 게 밝기니까 밝기를 보는 법을 일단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 오른쪽 위에 있는 정보 패널을 보시면 LAB라고 돼 있어요. 왼쪽은 RGB, 오른쪽은 LAB라고 돼 있는데 이 LAB가 뭐냐면 LAB라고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요 A와 B는 꼭 소문자로 쓰셔야 되고 L은 대문자로 써야 됩니다. 그리고 이 L은 lightness예요. 이렇게 lightness. 그래서 이게 밝기를 표현하는 거예요. 이 밝기는 0에서부터 100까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0에서부터 100까지 이렇게 밝기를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A는 red에서 green이에요. 그리고 B는 yellow에서 blue입니다. 자, 요 A, B, A축, B축 이건 나중에 또 얘기할 기회가 있을 겁니다. 오늘은 lightness에 대한 얘기만 할 건데요. 왜 이 LAB 모드로 놓고 보느냐? RGB 모드는 일단 우리가 볼 때 0에서부터 255까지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현재 몇 퍼센트인지 계산하기가 되게 힘듭니다. 근데 이거는 0에서부터 100이니까 딱 숫자 계산하기가 훨씬 더 편하죠. 그리고 이 RGB 모드로 볼 때 밝기를 계산하려면 예를 들어서 red가 192고 이게 163이고 예를 들어서 이게 130이다. 그러면 이거의 밝기를 계산하려면 이 세 개를 더해서 3으로 나눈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나온 숫자가 예를 들어서 뭐 160이다. 그럼 이 160이 100분율로 계산을 다시 해야 되겠죠. 쉽지 않아요. 계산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LAB 모드로 보고 있는데 제 거는 여기가 LAB가 아닌데요? 아마 이런 분들이 있을 겁니다. 정보 패널의 오른쪽에 있는 메뉴 버튼을 누르시면 여기에 패널 옵션이 나옵니다. 이 패널 옵션을 저는 LAB로 바꿔놓은 거예요. 원래 보통 어떻게 되냐면 CMYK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기가 CMYK로 되어 있죠. 그리고 뭐 이런 게 아마 켜져 있을 거예요. 처음에는. 저는 이런 게 켜져 있으면 밑으로 길어지기 때문에 다 끄거든요. 아래쪽에 있는 정보 값들은 다 끄고 요 위에 있는 것 중에서 실제 색상 RGB 모드라면 RGB, CMYK 모드라면 CMYK로 보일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색상 정보는 이거를 랩으로 보여달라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디자인 하시는 분들에게는 CMYK가 익숙한 수치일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수치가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진하는 사람한테는 이 CMYK 수치는 별로 소용이 없어요. 쓸 일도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진 하시는 분들에게는 첫 번째 모드는 실제 색상, 대부분 RGB일 테니까 RGB 색상이 나오게 하고, 두 번째 색상 정보는 LAB 값이 나오게 하는 게 훨씬 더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확인 누르시고 나오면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보느냐? 이마에다 이렇게 갖다 대보면 L 값이 56 그리고 70 이렇게 두 개로 돼 있죠. 이 두 개로 돼 있는 건 뭐냐면 앞에 있는 게 조정하기 전, 뒤가 조정한 후예요. 왜? 여기 레벨이 현재 조절돼 있으니까. 이거 다 꺼볼까요? 다 끄고 배경에다 갖다 대고 이렇게 해보면 수치가 하나만 나오죠. 56. 근데 이제 어떤 조정을 했기 때문에 조정을 하고 나서 이렇게 보면 달라졌죠. 53에서 67 이렇게 됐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제가 대략의 가이드 수치를 드리겠습니다. 이건 가이드입니다. 절대적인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프린트하는 방식이라든지 사진 인화를 하는 방법들이 다 다르고 인터넷에 올리시는 분도 있고 여러 가지 환경이 있기 때문에 딱 정답은 아니고요. 가이드예요. 가이드. 자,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아이들 사진 같은 경우 이 이마 조명을 순광이냐 측광이냐 역광이냐에 따라서 좀 다르죠. 그렇지만 일반적인 순광이나 뭐 사광 정도라고 생각했을 때 이마 부분이 저는 한 75에서 80 정도가 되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지금 조금 어둡죠 아직. 그럼 중간 슬라이드를 더 올려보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마 갖다 대보면 지금 71 이 정도 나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밑으로 움직여 보시면 그럼 얼굴 굴곡의 높은 지점은 좀 더 높겠죠. 지금 이런 데 보시면 거의 75, 79 이 턱 부분이 더 높아요. 이마 부분보다. 조명이 지금 아래쪽에서 들어오는 것들이 있어서. 자, 그럼 이마 쪽을 기준으로 좀 더 올려볼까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이마가 지금 74 정도 됐어요. 자, 이 정도 되면 괜찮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이거는 기준으로 얼굴 쪽으로 삼은 겁니다. 얼굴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정도 수치가 나와야 나중에 프린트 했을 때 아이들 피부가 밝고 이쁘게 보여요. 그래서 이마가 한 75에서 80 정도 밝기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전부를 다 내리겠습니다. 자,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해보면 레벨을 하나 연 다음에 그리고 오른쪽은 명암 대비로 확보하기 위해서 좀 당겨주고 가운데 슬라이드를 위해서 전체적인 밝기를 조절했어요. 그리고 이마에 갖다 대보는 거죠. 그래서 이게 한 75 정도 되게. 자, 지금 보시면 뭐 73, 74 이 정도 되는데 살짝 조금 붕 떠 보여요. 이유는 아직 콘트라스트를 조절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두 번째 곡선을 이용해서 명암 대비를 조금만 올려주면, 자, 지금 제가 원래 뭐 128 먼저 찍고 이러는데 순서 상관없죠. 128을 나중에 이렇게 찍고 이걸 이렇게 하셔도 돼요. 자, 그리고 제가 하이라이트를 살짝 올려주게 되면 여기도 같이 좀 상승하겠죠.
그래서 레벨과 곡선 두 가지를 이용해서 여기를 75에서 한 80 사이 정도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껐다 하나씩 켜볼게요. 자, 이렇게만 했을 땐 전체적으로 밝은 느낌이었는데 곡선까지 쓰니까 명암 대비가 확보되면서 좀 더 선명해지는 느낌이죠. 여기서의 선명하다라는 거는 sharpness의 선명이 아니라 컨트라스트, 명암 대비가 올라가서 선명해 보이는 그 느낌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만 가지고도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수치를 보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만약에 외울 수 있고 좀 더 꼼꼼한 분이라면 내가 만약에 스튜디오를 해요. 아니면 내가 어떤 그 상업적인 사진을 합니다. 그러면 아예 그냥 다 외워버리는 방법도 있어요. 뭐 이마는 얼마고 여기는 얼마가 나와야 되고 원래 우리 배경에 여기 요 배경지는 어느 정도 밝기 뭐 이런 것들을 대략적으로 다 외운 다음에 그 정도 값으로 항상 맞추는 거. 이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인물 사진에서 중요한 거는 인물의 피부톤이기 때문에 이 피부의 밝기를 중심으로 나머지 것들을 조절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 저는 보통 저장할 때 뒤에다가 W1, working 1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레이어를 살려야 되기 때문에 PSD 파일로 저장해야 되겠죠. 그래서 저장. 자, 나는 만약에 바로 이거를 인터넷 인화하는데 보내가지고 사진 뽑을 거다. 그러면 PSD 파일로 보통 전송이 안 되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PSD를 저장해 놓고 그 다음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다시 눌러서 이번엔 인터넷 전송용인 JPG 파일로 한 번 더 저장해 주는 거죠. 파일 형식이 다르기 때문에 이름이 같아도 중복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꺼주시면 돼요. 브릿지에 가보면 이렇게 자, 이것과 이거 두 개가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비슷해 보이죠. 아, 비슷한 게 아니라 똑같습니다. 왜? PSD 파일과 JPG의 차이점은 파일 형식 차이하고 레이어가 있느냐 없느냐 차이밖에 없어요. 결과가 똑같겠죠. 이거랑 이거랑. 만약 이게 다르다면 이건 그 뭔가 저장이 잘못된 거예요. 원본, PSD 파일, JPG 파일. 자, 그러면 밝기, 또 밝기 명암 대비 채도색에서 이 밝기를 중심으로 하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풍경 사진을 열어서 한번 이번에 또 작업을 해보죠. 자, 풍경 사진 같은 경우는 어디 외울 데가 없어요, 솔직히. 근데 아주 옛날부터 사진을 하셨던 분들은 풍경 사진은 기본적으로 중간 회색의 개념을 찾습니다. 아, 내가 여기를 50%좀의 밝기로 만들겠다 라는 걸 생각하고 나머지를 조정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미지상에서 중간 농도가 되는 부분들. 그래서 보통 보면 우리가 회색을 생각하면 되는데요. 지금 여기 갯벌 색깔이라든지 또는 이쪽에는 아스팔트 이런 것들이 중간 회색에 가까워요. 여기에 밝기가 이렇게 L 값이 62 정도 돼요. 그럼 한 10 정도를 내리면 여기 톤이 50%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엔 레벨을 열어서 그래프를 보시면 오히려 얘는 오른쪽이나 왼쪽이 조금 여기가 공간이 있죠. 그러면 왼쪽 공간 일단 확보해 놓고 여기도 조금 당기겠습니다. 전체적인 밝기를 살짝 내려보시면 여기에 아까 60 정도 되던 지점들이 지금 한 3, 4 정도 내려왔네요. 좀 더 내려볼게요. 이 정도 느낌이면 맞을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봤던 지점은 한 이 정도쯤 되는데, 그러니까 레벨이라고 하는 건 꼭 밝게만 하는 게 아니라 어둡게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레벨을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조금 어둡게 만든 거죠. 그리고 이때 이제 주의해야 될 건 뭐냐면, 이제는 여기 값들을 우리가 이제 인물 사진 같은 경우는 통상적으로 피부의 밝기가 아이는 뭐 한 75에서 80, 그리고 뭐 여자들도 한 그 정도 밝기고 남자는 거기서 한 5나 10 정도 떨어져요. 이런 식으로 대략적인 가이드를 만들 수 있지만 풍경 사진에서는 그렇게 만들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풍경 사진에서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 이 그래프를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 그래프를 본다라는 거는 이 그래프의 모양을 보는 건 아니에요. 자, 간혹 이제 오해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그래프의 모양이 히스토그램이나 레벨에 있는 그래프의 모양이 이렇게 생겨야 잘 찍은 사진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었는데요. 이건 아닙니다. 왜? 이건 그냥 이 모양은 단지 그 이미지가 어떤 밝기를 많이 가지고 있느냐일 뿐이에요. 무슨 얘기냐? 이건 중간 톤이 풍부하고 어두운 쪽과 밝은 쪽도 골고루 있는 사진일 뿐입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렇게 된 이미지가 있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긴 이미지가 있을 수도 있어요. 또 극단적으로 이렇게 생긴 이미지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모양은 꼭 그게 사진이 잘 찍혔다 못 찍혔다의 의미가 아니죠. 이렇게 찍힌 이미지는 전체적으로 밝은 게 많은 거니까 보통 하이 key 사진이라고 하고, 이런 모양이 난다면 이건 low key 사진, 야경이나 이런 거죠. 어두운 쪽이 많은 거. 이건 콘트라스트가 엄청 셀 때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가끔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여기 가운데만 기둥이 하나 딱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보통 그레이 카드 찍잖아요. 그럼 이런 모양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이 모양은 이미지의 밝기의 분포, 우리가 얘기하는 레벨이라는 건 0, 255 이렇게 돼 있고 이게 붙어 있어서 이렇게 보이지만 실제로는 이게 선 그래프가 아니라 막대 그래프죠. 0이 몇 개, 1이 몇 개, 2가 몇 개, 3이 몇 개, 이렇게 그래프가 이렇게 모여가지고 막대 그래프를 쫙 붙여 놓으니까 이렇게 보통 그리는 겁니다. 선이 아니라 여기 다 채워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막대 그래프라는 사실, 그거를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제가 간단히 보여드리면 이런 거죠. 이 이미지들을 보시면 이 이미지 막대 그래프를 보시면 이쪽으로 돼 있죠. 왜? 밝은 톤은 별로 없고 어두운 톤이 많은 거예요. 얘는 반대죠. 밝은 톤이 많고 어두운 톤이 별로 없고, 이게 적정이에요. 자, 적정이라고 해서 이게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냐? 아니죠. 동그랗게 돼 있는 게 아니죠. 모양이 막 이렇게 들쑥날쑥합니다.
그리고 약간 하이 키, 밝은 대낮에 찍은 풍경이에요. 밝게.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많이 가 있죠. 반대로 야경이에요. 얘가 이쪽으로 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주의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레벨을 잘못 배우신 분들 중에서 레벨을 열고 무조건 빈 공간을 채워라 이렇게, 제가 여기 컨트라스트를 확보하기 위해서 명암 대비를 확보하기 위해서 땡기는 게 좋다고 했죠. 그렇지만 이 사진은 잘못 땡기면 이게 원래 야경인데 밤에 찍은 사진인데 낮에 찍은 것처럼 돼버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하면. 이럴 땐 이런 걸 안 땡기는 게 좋아요. 얘를 땡기는 순간, 얘를 이쪽 끝으로 갖다 붙이는 순간 어두워야 될 부분이 밝아져 버리는 거죠. 그러면 밤에 찍은 느낌이 안 납니다. 그래서 무조건 공식처럼 막 외우시면 안 되고요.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쓰셔야 됩니다. 원래 얘기로 돌아가 볼게요. 자, 여기서 이제 레벨, 우리가 레벨을 이용해서 전체적인 밝기를 조절했어요. 좀 어둡게 눌렀습니다. 원래 이 느낌이 맞는데 촬영될 때 조금 밝게 찍힌 거거든요. 그래서 다시 포토샵에서 살짝 어둡게 했어요. 자, 그러면 이 어둡게 할 때도 무조건 막 이렇게 어둡게 해가지고 느낌 좋은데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보통 어디까지 가는 게 좋으냐면 지금 보시면 이렇게 막 내리다 보면 이 왼쪽에 있는 그래프가 저 왼쪽 벽에 가서 이렇게 막 붙거든요. 그럼 이제 이 정도 가서 붙었다는 얘기 뭐냐면 이 이미지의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여기가 질감이 없어졌어요. 프린트 해보면 여기가 이제 시커멓게 떨어집니다. 근데 모니터는 아무리 시커매도 이렇게 잘 보시면 여기 디테일이 보여요. 왜? 모니터라고 하는 이 장비는 뒤에서 빛이 나오는 겁니다. 빛이 나오기 때문에 어두운 것도 보여요. 근데 우리가 프린트하는 디지털 인화 방식이라든지 아니면 잉크젯 프린트라든지 어떤 그런 프린트 인쇄라든지 이런 것들은 사진을 볼 때는 빛을 반사시켜서 보는 거기 때문에 이 모니터에서 보이는 것처럼 저렇게 디테일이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프린트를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은 이 정도가 프린트가 나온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프린트 해보시면 여기 이쯤은 나올지 몰라도 여기 끄트머리 여기는 거의 시커멓게 보입니다. 그냥 완전 블랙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보시면 정보값을 LAB로 보시면 여기가 막 2, 1, 1, 2 이건 거의 없는 거예요. 이쪽으로 가보시면 한 5 이상 8, 3, 10 이 정도는 보여요. 최소한 5 이상은 돼야 표현이 됩니다. 근데 이렇게 1, 2 여기는 그냥 안 나와요. 프린트가 최종 목표라면, 그냥 인터넷에 갤러리에만 올리는 게 목표라면 이렇게 컨트라스트를 세게 하셔도 되지만 어둡게 하셔도 되지만 프린트가 최종 목표라면 그 부분도 이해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내가 디테일이 나오는, 그래서 중간 톤을 보면서 이 중간 회색을 보면서 톤을 일단 맞추고, 그리고 가장 어두운 부분을 어느 정도로 맞출 건지, 그래프가 너무 이쪽 끝에 가서 딱 붙지 않도록 그렇게 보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밝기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히스토그램에 대한 얘기도 조금 했고, 그리고 이 밝기 조정을 레벨로 하는 거를 중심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자, 지금 계속 제가 반복적으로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밝기, 명암 대비, 채도, 색인데, 이 밝기가 첫 번째 관문이거든요. 이 밝기를 제대로 맞추지 못하면 나머지 두 번째 명암 대비, 세 번째 채도, 네 번째 색을 잘 맞추기가 어려워요. 첫 번째 단추인 이 밝기를 잘 조절하셔야 됩니다. 훈련이 필요합니다. 머릿속으로만 알면 안 되고 훈련이 필요하고요. 만약에 최종 결과물을 프린트로 해서 뭐 액자까지 걸 거라면 프린트도 계속 해보셔야 돼요. 내가 맡기는 업체에 계속 프린트를 해가면서 내 모니터에서 이렇게 보일 때 프린트는 어떻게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계속 테스트를 해보셔야지만 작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무조건 모니터만 보고 막 작업하다가 프린트 딱 해보면 어? 왜 이렇게 내가 보는 거랑 다르지? 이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프린트를 수시로 해보면서 작업을 하시는 게 작업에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해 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레벨과 곡선 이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집중적으로 비교를 하면서 밝기 명암 대비를 어떻게 조절하는 게 좋은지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포토샵 데이트의 김기덕이었습니다.